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지금 제 앞에는요, 가지마다 그 열매를 이렇게 잔뜩 달고 있는 이런 식물이 있습니다. 이 식물의 이름은 만첩빈도리입니다. 오늘은 만첩빈도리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첩빈도리의 잎은 이렇게 두 장씩 마주납니다. 그리고요, 잎자루가 아주 짧게 짧게 있고요. 잎 가장자리에 얕은 거치가 있고 그 거치마다 뼈쪽 솟아나온 가시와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새로 나온 줄기가 이렇게 붉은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잎의 뒷면을 보면요, 그 잎맥 부분이 도드라져 있고요, 측맥도 도드라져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이렇게 확대해 보니까요, 줄기에 이렇게 하얀 가루 물질이 있고요, 털 같은 거죠. 예, 그리고 잎맥과 잎살 부분에도 털이 있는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잎의 그 윗면에도 이렇게요, 하얀 털이 많이 있고요. 이 거치마다 이렇게 혹처럼 이렇게 초록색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열매는요, 이렇게 마주난 잎 가지 끝에 이렇게 달리는데요. 열매 하나의 모습을 보면 그 열매 줄기에도 이렇게 털이 잔뜩 있고요. 그 열매의 껍질에도 이렇게 털이 잔뜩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열매 끝에 그 암술이 남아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열매 끝이 이렇게 움푹 파인 것이 만첩빈도리 열매의 특징입니다. 오늘은 만첩빈도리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